안녕하세요. 현지에서 덕질하는 유은아입니다. 어제 아키하바라에 가서 넨도로이드용 관절 바디를 구매해왔어요. 남녀 바디 각각 하나씩 구매를 했어요. 기존 넨도로이드 헤드를 오비츠에 붙여서 오비츠로이드로 갖고 놀았었는데요. 오비츠는 목과 바디를 연결시키기 위해 개조가 필요하다는 귀찮음이 있었죠. 오비츠 전용 구체 파츠도 따로 사야 하고요. 오비츠 구체를 사용을 해도 넨도로이드랑 호환을 위해서는 테이프를 감아서 커스텀해가지고 그리 자연스럽지도 않고 시간 지날수록 끈끈해진다는 단점도 있는데요. 넨도로이드 돌 전용 바디는 이런 거 필요 없으니 다 버려줍니다. 남자 바디부터 꺼내볼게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고 해요. 목 연결법도 잘 나와 있네요. 가볍게 움직여서 가동성을 체크해봤는데요. 기대 이상이긴 하지만 오비츠에 비해선 좀 떨어지네요. 남아 바디는 오른쪽 방법으로 목 연결을 시켜줬어요. 오비츠 바디 연결했을 때보다 좀 부자연스럽게 목이 긴 느낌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동성도 오비츠 바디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관절이 구체가 아니다 보니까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좁아요. 무리하게 움직이면 톡 하고 분리돼 버리기도 합니다. 파츠 잃어버리기엔 딱 좋아요. 그나마 등이 굽는 범위는 오비츠보다는 삼 퍼센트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굽는 편이에요. 앞으로 휘는 건 그리 큰 차이는 없는 듯 합니다. 신발은 오비츠 신발 호환 가능해요. 다만 오비츠는 신발 사이즈가 너무 꽉 맞아서 벗길 때 힘든데 넨도로이드 돌에는 조금 헐렁해서 양말도 신겨줄 수 있겠어요. 주먹손이 마음에 안 들어서 손가락 펼친 손으로 바꿔 끼워줬습니다.
오비츠 바디에 맞게 만들어 놓은 옷들이 많아서 호환될지 걱정이네요. 다리 사이 간격도 넓고 오비츠 바디에 비해서 좀 육감적이다 보니까 엉덩이 둘레가 좀 있어서 입히기가 참 힘들어요. 억지로 쑤셔 넣으면 입힐 수 있긴 합니다. 한껏 발달된 가슴 근육에 옷이 끼었어. 관절 경계가 너무 뚜렷해서인지 반팔, 반바지가 굉장히 부자연스럽네요. 부속품의 자석 스탠드 파츠가 마음에 드니까 일단 반품 안 하고 여아 바디도 한번 까볼게요. 여아는 왼쪽 방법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기존의 턱 파츠로는 어림도 없어요. 턱 파츠만 부속품으로 교체해주고 조립해줄게요. 기본 목관절으로는 목이 길어 보이는 느낌은 좀 남아보단 덜한데 너무 동그래서 어색해요. 옷 입히면 목 긴 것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목관절 파츠까지 교체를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민망할 정도로 발육 상태가 좋아가지고 여체는 오비츠 옷이 안 맞아요. 억지로 입힌다고 뒤가 다 뜯겼는데도 가슴이 끼어서 앞판이 매우 민망합니다. 천으로 옷을 만들 예정이라 옷먼지를 최대한 덜 날리게 하기 위해서 방에 가습도 시킬 겸 잠시 티타임을 가졌어요. 고구마 양갱과 와가식품 벨기에 초콜릿 만주, 카스타드 만주랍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고구마 양갱 아게 만주가 제일 맛있었어요. 오비츠로이드 옷들을 잔뜩 만들었는데 입힐 수가 없게 되었네요. 벗겨놓자니 보기 민망한 몸매여서 대충 임시 의상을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가장 두꺼운 부위의 신체 사이즈를 재주었습니다. 여체의 부담스러운 가슴 둘레, 꼬마 인형의 의미가 없어진 다이너마이트 바디죠. 각 둘레의 센티미터를 이로 나눠서 앞판을 그려줍니다. 당장 저 부담스러운 바디를 가리기 위한 임시방편이니까 대충 만들어도 되어요. 남아 옷용으로 아래 위 한 벌의 바지 도안을 그려줬어요.
여아용으로는 같은 모양에서 치마 형태로 그려줍니다. 패턴은 꼭 맞게 그려준 상태이기 때문에 여유 시접분 테두리를 더 그려줄게요. 똑같이 뒷판도 그려서 각각 두 장씩 오려내줍니다. 시접 부분에 뒷판이랑 연결해야 될 부분, 그리고 안으로 접어붙여서 마무리해야 될 부분을 표시해주세요. 원피스를 예시로 들자면 민트 컬러 부분이 안으로 접어 붙일 부분, 점선이 가위로 자르는 부분이에요. 천 전용 재봉풀을 쓸 거기 때문에 실과 바늘은 일체 사용하지 않습니다. 넨도로이드 돌 바디 뜯고 난 비닐에 적당량 풀을 덜고 민트색으로 표시된 안으로 접어 붙일 부분에 면봉으로 풀을 붙인 뒤 종이접기 하듯이 안쪽으로 접어 붙여줄게요. 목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남아 옷 바지가랑이는 안쪽으로 접어서 붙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풀 발라서 붙이기를 반복해줍니다. 앞, 뒷면 모두 안쪽으로 들어가는 면 쪽을 위로 두고 작업을 해줘야 돼요. 이제 앞판과 뒷판을 연결해 줄 건데요. 서로 바깥면끼리 마주보게 겹쳐 놓아줍니다. 민트색으로 칠해져 있지 않은 부분을 이제 안쪽으로 접어서 선만 내줄게요. 그리고 천용 풀을 짜서 이 접어서 드러난 바깥면 면적만큼만 풀을 발라서 뒷판과 붙여줍니다. 다 붙여주고 충분히 풀을 말려주면 정말 본드처럼 강력하게 달라붙어요. 이 상태에서 뒤집어주면 대충 만들었지만 튼튼한 임시 원피스가 완성됩니다.
입혀줄게요. 너무 단순한 패턴이라서 엄청 촌스럽고 유치하지만 당장 민망한 알몸은 가릴 수 있죠. 바지는 목구멍도 좁고 바지단 구멍도 좁으니까 등판을 살짝 반으로 갈라서 뒤집어준 다음 가른 면에 올풀림 방지 글루를 발라서 마무리해줍니다. 막상 입혀놓으니까 짱구 극장판의 마카오와 조마 의상 같네요. 굉장히 빠르고 단순한 방법이라 복잡한 옷들은 이 방법으로는 만들 수가 없는데 잘 활용만 하면 다른 다양한 의상들도 가능해요. 하지만 넨도로이드 바디 자체의 가동이 좋지 않으니 오비츠로이드 형태로 되돌리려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